동원 참치입니다.
안녕하세요. 간맛입니다.
오늘은
수세미를 만들 거예요.
수제비를 만들 거예요.
네.
저는 노란색이고요. 강박씨는 분홍색이에요.
아, 아.
너무 손이 많이 달라붙네요.
그래서요. 아, 이렇게 탱글탱글. 힘들다, 뭔가.
제가 더 잘 달라붙네요.
아니에요. 저도 많이 붙어요.
싫어?
너무 축축해서.
너무 축축해서 밀가루를 더 넣겠습니다. 와, 와, 색깔이 없어지려고 해요.
이거 봐봐. 나 다 떨어져.
오, 맞네.
동원 참치 거는 호박 맛이고 강박씨 거는 백복령 가루입니다.
응?
백복령.
백복령. 이게 뭐지?
선인장 열매.
우와! 선인장 열매 맛?
네. 엄청 색깔이 예쁘죠? 완전 핫한 핑크예요.
제가 이게 원하던 느낌이에요.
질감이. 그래요?
손에 안 달라붙고 한번 면 만들어.
오늘 이걸로 맛있게 끓여 먹어봅시다.
네.
맛있게 해주세요.
네.
열심히 해주세요.
모양도 만들 거예요?
네네네.
아, 만두 모양도 만들어야지.
네네.
나 따라해봐. 슝.
나 면 만들 거야.
응?
조금 잘라가지고 이렇게 비빈 다음에
응. 응. 엄마, 그 엘리도 그 수세미인데 면처럼 만들었잖아요.
수제비이거든?
네? 맞죠?
네네. 물을 더 넣어야 될까요?
아직.
네,
아, 아.
알겠습니다.
넣어야겠습니다.
아, 아.
아, 재밌다 너무.
뭐라고? 응. 오빠가 원하는 거 맞아?
응? 응, 내가 원하는 것. 나 이것보다 더 촉촉한.
엄마, 그 내나 그 도윤이 집에서 수세미 만들었다면서요.
그랬어요?
아.
저는 모르죠. 도윤이 집을 모르니까.
우와.
우와, 이제 모양을 하나씩 만들어 봅시다. 이제 국물을 만들고 있거든요.
아.
모양을 납작하게 해서 비벼주세요. 알았죠?
납작하게?
네.
납작하게.
아니요.
가지고 비벼주고요.
조금씩 떼가지고 납작, 동글납작하게 만들어주세요.
모양을 만들어도 돼요?
네네.
잠시만요. 밀가루가.
모양, 밀가루 괜찮아요? 네.
좀 뿌려줄까?
괜찮아요.
이렇게.
동그랗게 해서 상어 모양 만들어도 되고, 강박씨가 좋아하는 뭐 만들까?
면. 면.
면 모양?
<laughs>
네, 면 모양으로 만들어도 되고, 그건 자기 마음대로 하면 돼요.
아. 네. 이만큼.
입을 크게 벌려서 먹을 수 있으면 크게 먹고요.
작게 먹을 거면 작게요.
엄청
<laughs> 동원참치 씨는 뭘 만들고 있나요?
별.
별이요?
네.
아.
아,
아, 노란색도 딱 맞네.
그게 두꺼우면 수제비가 익으면서 맛이 없어요. 얇게 해야 맛있어요.
저 얇게 만들 거예요.
네.
네,
자, 모양이 여러 가지가 있네요.
자,
모양 찍을 건가요?
상어 모양을 거예요.
이렇게 한 다음에
눈도 그려줄 거예요.
이렇게 탁 찍고 <laughs> 딱 한 다음에
과연. 도도도도.
그죠?
와와와와. 밑에 너무 많이 달라붙었어요.
어.
밑에 밀가루를 더 붙여야 되겠어요.
저 찍었던,
밀가루를.
응.
이거 완전 달고나 뽑기 같잖아. <laughs> 다시 해야 되겠어요.
다시 뭉치세요.
다시 뭉쳤다 다시 하세요.
응.
안 돼요, 안 돼요.
할 수 있을까요?
할 수 있어요.
진짜?
나는
할 수 있나요?
할 수 없다.
<laughs> 할 수 없네.
그쵸.
실패했다.
제가 할게요.
실패.
제가 할게요.
밀가루 붙이세요.
이제 제가 할게요.
자, 시작했습니다. 자, 물고기 모양이네요.
엄마, 저거 이렇게 펴져 있고 이렇게 꾹 누르고 그냥 뺐는데?
그랬어요?
저요. 자, 어디에 할까요?
쉿, 쉿, 쉿.
요 옆에 놔두세요.
아, 오빠 나는 할 수 있는데.
쉿, 쉿, 쉿. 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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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쉿.
오, 잘고 있네요.
됐다.
와.
어떻게 빼지?
저 이거 또 해도 돼요?
네.
별표할 건데.
네네네.
저 별표할 거예요.
잘했다. 여기 놔둘까요?
아니야, 아니야, 여기, 여기.
여기 놔두세요. 여기 놔두세요.
여기, 여기, 여기. 자, 이 남은 걸로
응.
될까요, 과연?
저는
아, 이쪽 조금.
물기를 살짝 묻혀야 되겠는데?
한번 이걸로 해보겠습니다.
저쪽에 저 물기 살짝 묻혀서.
네.
저는 너무 말랑말랑해가지고 별로 없을 것 같아요.
그냥 하세요. 안 되겠어요.
넣으세요, 넣으세요.
아니, 요게 복구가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물 넣으세요.
그냥 다른 모양 찍으세요.
안 돼요?
네. 어서 어서 만드세요. 배고파요.
배고파요?
네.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저는 잘하니까.
밀가루를 잔뜩 맞춰
저는 요리 유치원 애도 하니까.
뭐?
유치원에서 요리도 한대요.
이제 체이는 무슨 모양 찍을 건가요?
저요? 별표요.
별표가 어디 있어요?
여기.
아하, 찍어보세요.
불가사리거든?
잠시만요.
어.
이왕이면 여기로 찍어주는 게 좋아요. 여기는
제가 여기 있어요, 여기. 응.
그건 뭐지?
응.
홈이.
뭉뚱한데 뒤에는 날렵해요. 자, 잘 나올 것인가?
여기도요?
두구두구두, 두구두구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 그렇게 떼는 거구나.
우와, 우와. 체이 엄청 잘 만든다. 아, 강박씨씨. <laughs>
왜 그래요?
봐요. 우와, 완성! 그만. 누르니까 모양이 이상해졌어요.
됐다.
우와.
<coughs>
스폰지밥에 꼭 불가사리 그거 같아요.
뚱이?
응.
우와, 이게 뭐예요? 망했다.
뚱이 말이에요?
뚱이, 맞아요.
엄마가 계속 만지면 되잖아.
자, 또 80. 강동원, 어서 찍어보세요. 동원 참치씨.
할 수 있을까?
무슨 모양으로 찍을 것인가?
왜 그래서 그냥 이름으로.
다시 또 찍을 거예요?
아니요. 다른 거.
뭐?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 하려면 넓적해야 되겠네. 이걸 하려면 커야 되겠는데요?
저는 으아!
되나요?
엄마.
한번 안 돼요, 안 돼요.
좀 더 해야 되겠네요.
이거 어떻게
옆으로 약간 당겨주면 될 거예요.
이거 좀 밀가루 좀 많이 좀 묻혀야겠는데.
자,
맛있어야 될 텐데
네.
두 분께서 지금 너무 주물러서 짤
네.
주물으면 맛없어요?
것 같아요. <laughs> 손에 있는 여러 가지들과 함께 먹게 될 것 같네요. 자, 빨리 찍어보세요.
잠시만요.
아, 구멍 났어!
괜찮아, 괜찮아. 우와, 우와, 너덜너덜해지고 있어요.
저 조개 모양 할 거예요.
근데 너무 많이 주무르니까 그래도 지금 그냥 하세요.
이렇게 딱 붙이면.
저 조개 모양 할 거라서.
그렇게 하면 망해요, 망해요. 빨리, 빨리. 더 많이 만질수록 지금 말라서 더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자, 준비.
너무 손에 열하고 만나면 말라요.
네, 맞아요. 맞아요.
와, 여기가 안 된다.
빨리빨리.
이건 뒤집어서 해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방향을 여러 방향으로 잡아보고. 됐네요, 됐네요.
됐다, 됐다. 준비 시작!
밀가루 반죽을 너무 많이 만져도 말라서 맛이 없어요.
원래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응.
아, 나 구멍 났어.
오!
잘 됐나요? 어? 어? 우와, 완성.
와!
자, 이제 물 끓이러 갑시다.
딱 한 개만.
자, 채희 마지막.
이거 딱 한 개만요.
강박씨 씨, 아니요, 아니요.
아, 딱 한 개만요. 그럼 이상한 모양, 아, 그냥 한 모양으로 쭉쭉쭉.
응. 자, 강박씨 씨, 많이 주무르면 안 된대요.
우리가 안 된다고 했잖아요.
안 되는데 계속 주물러서 봐봐. 점점 마르고 있어요. 이거 이렇게 하면 찰흙이지 수제비가 아니에요. 이거 자기가 만든 거 자기가 다 먹기.
네.
그리고 자, 맛별로 서로 교환해서 먹을 거예요.
아,
뭐, 빨리 만드세요.
네.
자, 거북이부터 투하. 후! 거북이 투하. 그리고
살살 넣으세요. 끝을 살짝.
조개 투하.
옳지?
그리고 맨 마지막 내가 제일 아끼는 상어. 오! 상어 투하!
<laughs> 거북이가 수영하고 있어요. 대박.
공기.
고기 투하. 이제 조개 투하. 이제 불가사리 투하.
동그라미 투하.
<laughs>
<laughs> 저 솔직할까요? 네.
투하!
지금 상어는 나왔는데 거북이는 못 찾고 여기 거북이랑 물고기 모양이 있습니다.
내가 더 많아.
그냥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응. 내가 더 많아. 응?
아, 여기 있네.
맛이 어떤가요?
뜨겁다. 이건 무슨 모양이지? 뭔지 모르겠지만. 오, 달팽이다. 달팽이!
상어는 어디 있을까?
아, 비눗방울이.
거북이 반조각이다. 맞죠, 맞죠, 맞죠?
네.
몸 자체가 잘라졌네.